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TV입니다. 네, 오늘 이제 또 영상을 좀 찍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제 수량을 좀 모으고 있는데 하락이 최근에 좀 많이 나왔죠. 특히 이제 FNGU를 위주로 해서 하락이 많이 나왔고, 거의 요번 주에 10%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TQQQ나 SOXL은 좀 그래도 견조한 모습인데요. 특히 속슬은 좀 방어를 잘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직 AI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빅테크들은 아무래도 상당히 좀 고평가 영역에 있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FNGU가 집중적으로 많이 빠졌는데, 제가 이제 나스닥 rebalancing 얘기를 하면서 빅테크들이 조금 약간 빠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빅테크들은 지금 주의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FNGU를 저는 최근에는 전혀 매수하지 않았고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TQQQ와 속슬 이쪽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그래도 이제 극단적인 탐욕 상태이기 때문에 공포 탐욕 지수에서 그래서 좀 주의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극단적인 공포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이 시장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상승장에서도 이제 언제나 조정은 반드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조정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불안해하고 그런 모습이 포착될 겁니다. 거기서 너무 이제 힘들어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홀딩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테슬라 차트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분들이 또 투자를 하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상당히 많은 하락이 나왔지만 여기서 이제 매물대가 형성이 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매물대에서는 아무래도 좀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200불에서 한 170불 사이 요 정도에서는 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받아볼 만하다. 그래야 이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상승 추세라는 건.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래도 지금 단기적으로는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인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 그래도 S&P 500의 추세가 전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주식 자체는 견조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특히 다우가 힘이 셌죠. 그런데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다우에 비해서는 조금 힘이 빠지는 모습이다. 하지만 여전히 길게 보면 상승 추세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달러 인덱스가 스물스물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데, 달러 인덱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환율도 좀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다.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빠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시는지 아실 거 아닙니까? 저는 항상 추세를 믿고 투자하는 투자자이고, 이렇게 달러가 막 급등하던 시기가 아니고 절대적으로 지금은 달러의 힘이 약해지고 있는 시기다. 그러니까 긴 추세를 파악하고 투자를 먼저 해야 돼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결국에는 길게 봤을 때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고, 단기적인 시야에 집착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시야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여전히 나스닥은 강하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보면 추세가 매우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추세를 가지고 주봉을 위주로 좀 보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TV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